나무 꼭대기에 야생 키위가 달려있는데 한번 줄기를 잡고 흔들어 보겠습니다. 떨어지는가. 커다란 줄기가 있습니다. 어이구, 떨어졌네요. 저기 밑에 하나 떨어졌습니다. 조금만 더 흔들어 보겠습니다. 힘들어서 더 이상은 못 흔들 것 같습니다. 떨어진 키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방금 흔들어서 떨어졌는데 키위가 너무 익어버렸습니다. 겨울까지 있는 키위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. 따는 시기를 놓치면 키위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. 완전 술 냄새가 납니다. 이상입니다.